올해 도전할 사람은 도전도 좀 하시고, 문서도 어, 들어오니까 문서 잡을 사람 문서도 좀 잡으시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갑진년입니다.
음,
갑진년인데 이제 닭띠 운세를 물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닭띠들은 올해 일 년 총운이 어떻게 흘러갈까요?
음, 참 고생 많았어요, 고생들. 그래서 보편적으로 닭띠 분들은 올해 괜찮습니다. 올해 도전할 사람은 도전도 좀 하시고, 문서도 어, 들어오니까 문서 잡을 사람 문서도 좀 잡으시고, 어, 이때다 싶지 않나 싶네요. 우리 닭띠분들. 우리 젊은 친구들은 올해는 이동 변동도 있고, 어, 학업자는 학업에 충실하시고, 또 이제 직장 하시는 분들은 올해 승진운도 있고 변동이 있으니까, 또, 또 연세 있으신 분들은 식구가 느는 해운이에요. 그래서 닭띠분들 올해 총운으로 봤었을 때 그래도 어, 보편적으로 괜찮습니다. 어, 하고자 하시는 일들 올해는 좀 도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른두 살이요.
네.
서른두 살 계유생 닭띠, 어, 사회에 나와 있는 나이잖아요.
네. 그렇죠.
어, 그래서 이 친구들 운기가 어떻게 갈 것인지.
음, 음. 올해는 어, 내가 직장을 못 잡은 사람들은 직장도 잡을 것이고, 올해는 이제 인연의 문도 열리고 혼사문도 열리는 형국이에요. 그러니 직장에서 만약에 내가 승진운도 있을 수 있고 노력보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사람들 인간관계에서만 좀 조심하신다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내가 말 한마디가 잘못하면 가시가 돋쳐서 어, 실수가 따를 수 있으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은 올해 전반적으로 어, 계유생들 어, 괜찮습니다. 해외도 많이 나갈 수가 있으니 올해 해외를 나가신다고 해도 전반적으로 괜찮으니까 도전도 하시고, 올해 결혼 또 인연문도 열리니까 결혼 못 하신 분들은 올해 또 서른두 살에 또 혼사 정도도 어, 괜찮습니다.
마흔네 살인데요. 신유생이요. 마흔네.
네.
어, 신유생들은 어때요?
어, 신유생 분들은 올해 마흔넷에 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이분들. 그래도 어, 이동이나 변동, 내가 올해 문서는 들어오니 문서는 잡아도 괜찮을 것 같고요. 과다한 어디다가 뭐 주식이라든지 어디다가 뭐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삼가했으면 좋겠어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형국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무리한 투자 같은 거는 안 했으면 좋고요. 올해 만약에 직장에서 직장을 다닌다고 했었을 때는 직장에서 승진운도 바라봐도 괜찮을 것 같고, 승진도 하고 어떻게 보면 내가 승진하다 보면은 어, 월급도 올라가게 되잖아요. 연봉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올해는 인연문은 열려져 있어요. 이분들 인연의 문도 열려져 있고, 사업을 한다고 했었을 때는 크게 어, 막, 막 일을 벌리지 말으시고 내가 차근차근히 한 계단 한 계단 차근차근히 올라가신다 하면은 어, 사업문은 괜찮습니다.
오십육 세 기유생이거든요.
예.
기유생들은 어떤가요?
기유생들이 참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어, 힘들어지고 힘들어지고 어, 자꾸 내가 잘하고 싶은데 뭔가 자꾸 구설수에 휘말려 있었었고 한데, 올해 갑진년에는 좀 도전하십시오. 동서남북 문이 열리는 형국이고 귀인 문이 열리는 형국입니다. 어, 직장으로 만약에 갔을 때는 승진도 할 수도 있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금전문이 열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금전문이 열리게 되면 어, 어디다 과감하게 투자하지 말으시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사업, 사업으로 이렇게 어, 끌어가신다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강만 좀 잘 챙기시고 하신다 그러면은 괜찮겠으나, 올해 기유생 분들은 운은 들어오는데 좀 집안에 좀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는 있습니다. 상문이 들어오기 때문에 가족 간에 좀 잘 살펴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육십팔 세 정유생입니다.
네.
육십팔 세 정유생인데요.
네.
이 정유생들은 또 어떻게, 어떻게 일 년 동안에 갈 건지.
음, 올해 뭐라 그래야 돼? 투자. 투자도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분들 올해 어, 내가 투자하는 것이 좀 이렇게 금전문이 열린다고 봐야 되겠죠. 어, 나갔던 금전이 들어오는 형국이고, 하지만 어, 정유생분들 내가 어, 세 마디 할 거 한마디만 하시고, 내가 좀 올해는 내 고집도 좀 버리시고 좀 이렇게 가족 간의 어떤 우애, 어떤 가족 간의 사랑으로 가신다 하려면은 내가 잃었던 것들이 돌아오지 않을까 싶어요. 올해 뭐 이렇게 직장을 가신다 그러면은 뭐 이 나이면은 뭐 퇴직도 할 나이시겠죠. 그러나 내가 올해는 그래도 일자리가 생기는 형국이고 건강만 잘 챙기고 가신다 하면은 어, 금전문이라든지 어떤 인연의 문은 괜찮습니다. 이분들.
마지막으로요, 팔십 세 어르신인데요. 의류생입니다. 의류생 그 어르신들은 또 한 해가 어떨런지.
네. 음. 어쨌든 뭐 연세가 있으시니까 어, 뭐 건강은 잘 챙기고 어, 가시고요. 올해 집안에 그래도 좋은 행운이 오시겠어요. 그동안 힘들었던 거 이제는 툴툴 털고, 아이고 이제는 웃는 일만 있겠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